레트로 게임의 새바람 레트로 게임기 베스트 쓰리. 이 제품은 바로 알 삼십육 에스 레트로 휴대용 게임 콘솔입니다. 혹시 추억의 게임을 하고 싶지만 게임의 다양성 부족이나 비싼 가격 때문에 고민했던 적 있으신가요? 이 콘솔에는 만 오천 개 이상의 클래식 게임이 내장되어 있어 다양한 게이머의 취향을 충족시켜 드립니다. 게다가 가성비가 훌륭해서 누구나 쉽게 옛날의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삼 점 오 인치 아이피에스 화면과 삼천오백 밀리암페어 강력한 배터리를 탑재해 언제 어디서든 생동감 넘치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알 삼십육 에스와 함께라면 언제 어디서나 추억여행이 가능하답니다. 손끝에서 추억을 만끽할 수 있는 멋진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긴 플레이 시간과 다양한 게임 선택지가 필요하신 분들께 딱 맞는 제품인데요. 바로 BOYHOM 그린 알 삼십육 에이치입니다. 이 제품은 삼천 밀리암페어의 강력한 배터리를 장착하고 있어 오랜 시간 동안 게임을 즐길 수 있답니다. 그리고 무려 만 오천 개의 다양한 클래식 게임들이 준비되어 있어 지루할 틈이 없어요. 아이피에스 스크린과 알케이 삼삼이육 프로세서 덕분에 쾌적한 게임 환경이 보장되고 오픈 리눅스 시스템 덕분에 다양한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하다는 점. 보이홈과 함께 과거로의 시간 여행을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제품은 게임의 과거와 현재를 손안에 담을 수 있는 Trimui Smart Pro 휴대용 게임 콘솔입니다. 과거의 게임을 다시 즐기고 싶어 하시는 게이머분들, 그리고 다양한 게임 선택의 부족함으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꼭 필요한 제품이에요. 이 콘솔은 무려 최대 만 개의 게임을 선택적으로 포함할 수 있답니다. 사 점 구육 인치 아이피에스 스크린과 조이스틱, 그리고 알지비 조명까지 갖춰져 있어 과거의 향수를 그대로 재현하는 데 아주 탁월합니다. 조작감과 시각적 즐거움을 모두 제공하는 최적의 레트로 게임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죠. Trimui Smart Pro로 레트로 게임의 진수를 만끽해보세요.